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영상은 그 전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팰리세이드에 알 수 없는 제네시스 휠이 꽂혀 있었죠. 이 휠이 과연 어느 차량에 꽂혀 있을까 궁금해하던 와중에 여기저기서 지브이칠십 쪽으로 의견이 몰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브이칠십 페이스리프트 쪽을 자료를 여러 방향으로 조사를 해봤는데도 나오지 않은 거예요. 근데 놀라운 제보가 한 통 들어왔습니다. 이 휠은 실제 지브이칠십 페이스리프트에 들어가는 휠이 맞고요. 한 가지 이상한 점은 휠이 굉장히 고성능을 지향하는 디자인이라는 거예요. 실제로 제가 제보받은 사진을 보게 됐을 때 차량의 컬러, 색상이 우리가 지브이팔십 쿠페 컨셉트카를 봤을 때 그 주황색 색상이랑 똑같습니다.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아무래도 지브이칠십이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고성능 라인이 추가되는 게 아닌가 하는 지금 의심이 들기 시작했거든요. 약간 끼워 맞추기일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이래요. 지브이팔십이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쿠페 모델이 출시가 됐죠. 이와 마찬가지로 지브이칠십 역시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고성능 모델을 하나 추가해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차량이 테스트카 초기 단계 버전이 아니라 출시 직전에 완성형 단계로 포착이 됐다는 점인데, 초기 테스트 단계가 아니라 완성형 단계이기 때문에 출시를 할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휠의 정체에 대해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그 차를 실제로 보게 되면 영상으로 담아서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